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프리미어리그 선수들 중에서도 센터백 포지션의 선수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대세 센터백들의 세대 교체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존 최고점에 있었던 선수들이라고 할 수 있는 후벤 디아스, 판다익과 같은 선수들이 부상으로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못하면서 과거와 같은 존재감을 드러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후벤 디아스의 경우에는 부상에서 정상적으로 회복한다면 다음 시즌에는 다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는 하지만, 판다익의 경우에는 이제 나이도 그렇고 부상의 빈도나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확실히 정점에서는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번 시즌 1위를 달리고 있는 아스날의 센터백 듀오인 가브리엘 마갈량이스와 살리바는 리그 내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살리바의 경우에는 지난 시즌 마르세유에 임대되었다가 원소속팀인 아스날로 돌아왔는데 돌아오자마자 주전 자리를 꿰차고 있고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살리바의 활약은 사실 지난 시즌 임대되었던 팀인 마르세유의 감독이 호르헤 삼파올리였다는 사실을 감안했을 때 그렇게 크게 놀랍지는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파올리 감독은 최근에는 맨체스터 시티의 수석 코치도 있기도 했었던 과르디올라의 멘토라고 불리는 인물이죠. 후안마 리오와 본인이 세비야 시절 감독직을 수행했을 때 함께했던 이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고, 그렇기 때문에 살리바가 삼파올리 밑에서 마르세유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이후 지금 아스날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삼파올리와 미켈 아르테타 이 두 감독들은 모두 포지션 플레이라는 축구 철학, 축구 게임 모델을 가지고 있는 감독이고, 이번 시즌의 아스날은 사실상 포지션 플레이의 교과서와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살리바의 좋은 활약은 당연하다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팀이 공을 가지지 않은 수비 국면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살리바이지만, 팀이 공을 가진 공격 국면에서 공을 가지고 상대를 컨트롤함으로써 상대에게 득점 기회를 허용하지 않는다는 포지션 플레이의 핵심 철학의 관점에서 볼 때 공을 가진 상황에서 그 능력이 굉장히 돋보이고 있는 것이 현재까지의 살리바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살리바 선수의 부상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번 시즌 잔여 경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태에 놓여있기 때문에 이것은 아스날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쉬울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이러한 아스날 듀오 외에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이번 시즌 새롭게 합류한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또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센터백으로는 드물게 175cm 정도의 단신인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이기 때문에 입단 초기만 하더라도 다들 아시다시피 부정적인 의견이 굉장히 많았죠. 신체적인 능력이 강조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단신인 것이 단점이 너무 많이 부각되지 않겠냐라는 예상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신장이라는 것은 선수가 가진 신체적인 능력 중 극히 일부분만을 나타낸다는 것을 선수가 스스로 증명하면서 굉장히 훌륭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단순히 수비수가 아니라 최후방에 위치한 센터백으로서 수비 국면에서도 본인이 기여해야 할 바가 있고 공격 국면에서도 본인이 기여해야 할 바가 있는데, 이렇게 단순히 수비수가 아니고 센터백이라는 종합적으로 축구를 한다는 관점에서 볼 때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는 기술적으로나 전술적으로나 굉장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최근 몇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센터백 자원들에게서는 어느 정도 결여되어 있던 부분이라고도 할 수가 있죠. 여기에 왼발잡이라는 점은 아무래도 플러스 알파가 되겠고요. 또한 본인의 단점으로 지적되었던 신체적인 능력 면에서도 신장이 상대적으로 다른 센터백들에 비해서 작을 뿐이지 축구에서 가장 필요한 능력인 파워, 즉 순간적으로 낼 수 있는 폭발적인 힘이라는 관점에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공을 가진 상대 선수와의 one-on-one 1대1 상황에서 굉장히 훌륭한 수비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태클에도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죠. 센터백으로서 정체성에서는 다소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과거 176cm의 단심임에도 불구하고 센터백으로 이탈리아의 월드컵 우승을 이끌며 발롱도르까지 수상했던 칸나바로가 어느 정도 연상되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빅클럽의 센터백들 외에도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의 대세 센터백을 논하는 데 있어서 빠질 수 없는 선수는 존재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번 시즌 현재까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센터백이라고 생각하는 선수가 있는데 바로 브라이튼의 루이스 덩크입니다. 덩크는 브리스톨 시티로 한 시즌 임대를 다녀왔던 것을 제외한다면 철저하게 유소년 시절부터 브라이튼의 원클럽맨으로 팀에서 활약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로베르토 데제르비 감독의 부임 이후에 완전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흔히 얘기하는 대기 만성형 센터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루이스 덩크는 192cm의 장신 센터백으로 공중볼 경합 상황을 포함해서 상대가 자신이 앞을 보고 있을 때 상대를 마크해야 하는 상황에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이를 바탕으로 수비 국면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앞서 언급했던 살리바나 리산드로 마르티네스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proactive, 즉 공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경기를 한다는 관점에서 볼 때 공격을 시작하는 센터백으로서 굉장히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데제르비 감독이 팀에 부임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 기자회견에서 루이스 덩크는 자신에게 있어서만큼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센터백들 중 하나라고 언급을 했던 이유와도 어느 정도 이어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즌의 브라이튼은 후방에서부터 상대의 1선과 2선을 끌어들이는 것에 굉장히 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4-2 혹은 4-2-3-1 시스템을 활용하는 과정에서 좌우 센터백과 6번, 8번 미드필더의 지속적인 링크업을 통해서 상대의 압박을 유도하고 상대의 1선과 2선이 압박을 위해 전진했을 경우 엑스트라 패스 혹은 3자 플레이를 통해서 압박을 하기 위해 전진한 1선과 2선의 등 뒤를 공략함으로써 지속적으로 공을 가지고 상대 백라인을 직면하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번 시즌 브라이튼의 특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이렇게 중앙 센터 채널에서만 플레이를 가져가는 것이 아니고 상대에게 양자택일의 상황을 강요한다는 관점에서 볼 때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측면 자원들이라고 할 수 있죠. 미토마와 솔리마치가 좌우 측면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센터백과 미드필더들이 지속적으로 링크업을 가져감으로써 상대가 압박을 하기 위해서 중앙 채널로 집약됨과 동시에 백라인을 포함한 전체적인 진영의 높이가 높아졌을 때 되려 이때는 후방에서부터 롱패스를 통해서 좌우 측면에 위치한 미토마나 마취가 대각선으로 상대 백라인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상황을 연출하는 것이 이번 시즌의 브라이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대에게 지속적으로 양자택일의 상황을 강요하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센터백인 루이스 덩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덩크는 공을 가진 상황에서 공간에 대한 드리블로 지속적으로 상대를 자신에게 고정시키는 혹은 끌어들이는 관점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센터백이고 이후에 자신에게 고정된 혹은 자신에게 끌어들여진 상대의 등 뒤로 인사이드 패스를 집어넣음으로써 상대의 1선과 2선을 공략하는 관점에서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선보입니다. 또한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러한 플레이를 반복적으로 행함으로써 상대가 자신의 전체적인 진영을 끌어올렸을 경우에는 역으로 이를 활용하기 위해서 좌우 측면, 특히 빈도로 보았을 때는 이제 왼쪽 측면에 위치한 미토마로 향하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 백라인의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미토마에게 대각선 롱패스를 시도함으로써 끌어올려진 상대 백라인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것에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쉽게 얘기해서 상대를 계속해서 딜레마에 빠지게 만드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브라이튼이 상대적으로 빅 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경기를 접할 수 있는 빈도가 적고 또한 선수가 브라이튼이라는 클럽에서 one club man으로 활약했기 때문에 선수의 name value 또한 상대적으로 떨어지면서 선수의 이러한 활약이 조명되는 정도는 대중적으로 보았을 때 아무래도 낮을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와는 별개로 루이스 덩크 선수 커리어 전체를 돌아보더라도 루이스 덩크는 이번 시즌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만약 브라이튼이 유로파리그 혹은 좀 더 나아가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확보하는 상황이 온다면 루이스 덩크라는 선수의 이번 시즌 활약은 재조명되어야만 마땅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